최신 서울아파트 30평대가 42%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? 서울시 30평대 아파트로 선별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서울아파트 30평대 하락률 순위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35위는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안암입니다. 총 세대수는 807세대이고 최고층 19층에 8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는 13억 9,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3,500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6천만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7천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원입니다. 34위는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관악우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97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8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1억 6,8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6,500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300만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2천만 원입니다. 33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회기동에 위치한 회기힐스테이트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0세대이고 최고층 17층에 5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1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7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3천만 원입니다. 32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용두동에 위치한 용두롯데캐슬리치입니다. 총 세대수는 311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2억 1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2,100만 원입니다. 31위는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목동 우성 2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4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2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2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2천만 원입니다.
30위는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남가좌동 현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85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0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1억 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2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,500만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9천만원에서 9억 6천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950만원입니다. 29위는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관악드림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3,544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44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1억 5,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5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500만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7천만원에서 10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28위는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청계벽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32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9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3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8천만 원에서 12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3천만 원입니다. 27위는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4단지 이편한 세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05세대이고 최고층 19층에 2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2억 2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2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원에서 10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7천만 원입니다. 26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학여울 청구입니다. 총 세대수는 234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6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5천만 원에서 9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25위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꿈이숲 SK뷰입니다. 총 세대수는 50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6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는 11억 5,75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,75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4천만 원에서 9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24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양지대림 2차입니다.
총 세대수는 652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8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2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8,500만 원에서 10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1천만 원입니다. 23위는 서울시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도봉한신입니다. 총 세대수는 2678세대이고 최고층 17층에 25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는 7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3천만 원에서 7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22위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성내삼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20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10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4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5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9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5천만 원에서 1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8천만 원입니다. 21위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등촌 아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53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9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 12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4,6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4,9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5천만 원에서 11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3천만 원입니다. 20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회기동에 위치한 신현대입니다. 총 세대수는 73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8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 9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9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원에서 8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7천만 원입니다. 19위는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에 위치한 우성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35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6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 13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2천만 원에서 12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원입니다. 18위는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2단지 푸르지오입니다.
총 세대수는 1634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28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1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7천만 원에서 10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7천만 원입니다. 17위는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한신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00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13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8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2천만 원에서 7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16위는 서울시 마포구 현석동에 위치한 래미안 엘스트림입니다. 총 세대수는 773세대이고 최고층 35층에 8개 동입니다. 36평 최고가 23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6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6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6억 8천만 원에서 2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9억 5천만 원입니다. 15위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한 한솔리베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5세대이고 최고층 25층의 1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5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1억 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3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3억 2천만 원에서 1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8천만 원입니다. 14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휘경동에 위치한 휘경 SK뷰입니다. 총 세대수는 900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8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14억 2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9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9천만 원에서 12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원입니다. 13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앙하이츠입니다. 총 세대수는 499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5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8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2천만 원에서 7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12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양지대림입니다. 총 세대수는 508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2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원에서 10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. 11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삼성 래미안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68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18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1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8천만 원에서 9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3천만 원입니다. 10위는 서울시 구로구 항동에 위치한 한양수자인 에듀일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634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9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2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5천만 원에서 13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4천만 원입니다. 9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명일중앙하이츠입니다. 총 세대수는 410세대이고 최고층 13층에 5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 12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3천만 원에서 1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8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위치한 홍릉동부입니다. 총 세대수는 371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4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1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8천만 원에서 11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원입니다. 7위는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풍림아이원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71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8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 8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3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6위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한 자양십 차현대 홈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5세대이고 최고층 17층에 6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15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7억 9천만 원입니다.
5위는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로주공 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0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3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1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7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6천만 원에서 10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. 4위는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에 위치한 벽산 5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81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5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 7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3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. 3위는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에 위치한 꿈이 수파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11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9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13억 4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5억 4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6천만 원에서 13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3천만 원입니다. 2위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등촌대림입니다. 총 세대수는 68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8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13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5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3천만 원에서 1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6천만 원입니다. 1위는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태릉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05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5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 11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5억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5,500만 원에서 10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.